한 달에 육십만 원 상환으로 구억 원대의 집을 살 수 있다고 하면 과연 이 대출은 좋은 대출일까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공급되는 신생아 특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내 집 마련 도우미 대구경북아파트와 함께 신생아 특례 총정리 함께 살펴보시죠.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구일 국토교통부는 저출산 극복을 위한 주거지원 방안으로 신생아 특례 구입자금 대출을 도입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출산가구 금융지원 강화의 일환으로 신규 출산 시 소득 요건 등을 대폭 완화한 구입대출을 지원하겠다고 한 건데요. 여기에다가 추가 출산 시 우대금리 혜택까지 부여해서 금융부담을 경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출산가구의 경우에는 소득 조건이 일 점 삼억 원 이하까지 상향되었고요. 대출 신청일 기준으로 이 년 내에 출산한 무주택 가구가 대출 대상에 해당된다고 하겠습니다. 주택가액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육억 원에서 신생아 특례에서 구억 원으로, 대출 한도 같은 경우에는 사억 원에서 오억 원으로 상향이 된 부분이 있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부분은 바로 금리 부분인데 일 점 육에서 삼 점 삼 퍼센트 특례금리가 고정으로 오 년 동안 적용된다고 합니다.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대출에 비해서 최대 삼 퍼센트포인트까지 저렴한 대출 상황이니까 굉장히 저렴한 금리를 적용받는다고 할 수 있겠죠. 여기에 특례금리가 오 년 동안 연장되어 부여된다고 하니까 아이를 더 낳겠다고 하는 세대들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혜택을 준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이러한 내용을 담은 신생아 특례 구입자금 대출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추진될 예정입니다. 간단하게 표로 정리해서 살펴보면요. 신생아 특례 구입 안에 대해서 정리해볼 수 있겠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대출 대상 주택이 구억 원까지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될 거고요. 대출 한도의 경우에도 오억 원까지 늘어나고 있는 부분이 굉장히 좋은 부분이라고 하겠으며 여기에다가 소득별로 금리가 차등으로 적용되는 부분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라고 해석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디까지나 대출 안이기 때문에 적용금리와 지원 대상 등 세부의 지원 조건들은 시장 상황에 따라서 변동이 가능하겠으나 현재까지 나와 있는 내용으로 보았을 때 충분히 매력이 있는 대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소득 상황에 맞게 금리를 적용하고 월 상환액이 얼마가 될지 미리 산출을 해보았는데요. 소득 팔천오백만 원 이하의 경우에 최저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다라고 하면 오억 원을 대출받았을 때 삼십 년 최증식으로 일 점 육 퍼센트 대출을 실행할 수 있겠고요. 이 경우 납부액은 육십칠만 원 정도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소득이 팔천오백만 원 이하일 때 최고금리를 적용한다고 하면요. 오억 원 대출을 실행했을 때 상환기간은 삼십 년의 최증식, 연이자율은 이 점 칠 퍼센트를 적용해서 월 상환액은 백십이만 오천 원이 되겠습니다. 소득이 팔천오백만 원 이하 정도면은 맞벌이를 했을 때 대구에서도 충분히 해당될 수 있는 소득 구간이라고 생각이 들고 한 달에 육십칠만 원 정도로 오억 원을 대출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매력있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일 년에 팔백만 원 수준으로 오억 원의 대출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거니까 고정금리 오 년 동안 지원되는 신생아 특례가 대상에 해당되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단비 같은 대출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 소득 일억 삼천만 원 이하에 대해서도 최저금리와 최고금리를 적용해 볼 수 있겠는데요. 동일하게 오억 원을 대출받는다라고 했을 때 삼십 년 최증식으로 이 점 칠 퍼센트 금리를 적용받으면 월 상환액은 백십이만 오천 원이 되겠고요. 최고 금리를 적용해서 삼 점 삼 퍼센트 금리를 적용하게 되면 월 상환액은 백삼십칠만 오천 원부터 시작하게 되겠습니다. 이 금액 역시도 특례보금자리론에 비해서 상당히 저렴하게 금리가 적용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월 상환하는 금액도 굉장히 적게 납부할 수 있는 신생아 특례 대출이 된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 주택담보대출을 받는 입장에서 대출 한도도 굉장히 중요할 수 있다라고 하겠지만 동시에 월 상환을 하는 금액도 굉장히 적게 나아가야 하는 것이 부담이 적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신생아 특례에 많은 분들의 눈이 쏠려 있는 것 같습니다. 당초 추석 이후로 부동산의 상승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었는데 특례보금자리론 우대형의 접수가 끝이 나게 되고 연말에 대출금리가 소폭 인상되면서 추가로 집을 매수하려고 하는 이들은 굉장히 적어지게 되었고, 현재 집을 구매하는 대다수의 연령대가 삼십 대라는 것을 감안해 보았을 때 출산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세대의 경우에는 신생아 특례를 받으려고 하지 굳이 일반적인 집단대출이나 주택담보대출을 실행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으로도 해석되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신생아 특례가 가지고 있는 매력이 상당히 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내년을 기다리고 계시는 것 같다, 이렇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신생아 특례와 특례보금자리론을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견인했던 특례보금자리론이 신생아 특례와 비교했을 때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를 체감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에 부동산 시장을 견인했던 특례보금자리론 같은 경우에는 동일하게 주택가격이 구억 원, 대출 한도가 오억 원까지 보장이 되어 있었고, 금리의 경우에는 우대형과 일반형에서 연초에는 사 점대 후반의 금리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출시될 당시에만 하더라도 시중금리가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보여주고 있던 시기였기 때문에 특례보금자리론이 가지고 있는 매력은 상당히 컸다라고 할 수 있겠고, 더군다나 보증해주는 기관 역시 주택금융공사에서 진행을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공신력도 상대적으로 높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특례보금자리론의 금리 같은 경우에는 일반형이 중단되고 우대형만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금리 역시 소폭 인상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사십 년을 기준으로 보았을 때 사 점 칠오 퍼센트까지 보여주고 있으니까 주택가격 육억 원 이하, 소득 일억 원 이하라고 하는 제약이 있는 특례보금자리론의 인기가 시들시들해지는 것도 어쩌면 당연한 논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신생아 특례와 특례보금자리론을 비교해보면 이렇게 한눈에 비교해볼 수 있겠는데요. 대상 주택의 경우에는 가격 구억 원으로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할 수 있겠고, 대출 한도의 경우에도 오억 원으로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볼 수 있겠으나 소득별로 금리의 상한과 하한이 굉장히 낮게 적용되고 있다는 부분이 매력이 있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대신 특례보금자리론의 경우에는 소득 한도가 없었지만 신생아 특례의 경우에는 일 점 삼억 원 이하라고 하는 소득 제한이 생기게 되겠고요. 이 부분은 약간은 아쉬운 부분이 되는 것 같고, 특례보금자리론의 경우에는 일 주택자도 갈아타기를 위해서 대출을 실행할 수 있었는데 신생아 특례는 현재까지 발표되어 있는 바로는 무주택자만 가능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 주택자에 대해서는 대환이나 세부 가이드라인이 나올 것으로 기대되지만 일단 현 상황을 놓고 보았을 때에는 주택 수의 부분은 아쉬움이 있겠다 해석해 볼 수 있겠죠. 또 많은 분들이 이 내용을 참 궁금해하시던데요. 신생아 특례와 디딤돌을 비교해보면 어떤가? 실제로 주위에서 신생아 특례를 기다리신 분들도 디딤돌 대출이 금리가 괜찮은데 왜 굳이 기다려서 신생아 특례를 받으려고 하느냐 하는 질문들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내용도 한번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디딤돌 대출은 이렇게 운용이 되었습니다. 대출 요건과 상품 구조를 확인해 볼 수 있겠는데요. 디딤돌 대출 같은 경우에 가장 제약이 되는 부분은 역시 대출 요건에서 신혼의 이자녀 이상 가구라고 하더라도 주택가격이 육억 원 이하여야 한다는 점, 그리고 소득 부분 역시 팔천오백만 원까지로 요건이 지정되어 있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상 이 조건에 해당하는 집 역시도 굉장히 훌륭한 집이긴 하지만 뭔가 특례보금자리론에 비해서는 약간 모자란다라는 느낌을 받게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디딤돌 대출의 인기가 특례보금자리론보다 적었던 것은 어쩔 수 없는 현상이었다고 할 수 있겠지만, 현 상황을 놓고 보았을 때에는 특례보금자리론의 우대형밖에 남아있지 않은 상황이니까 그보다는 디딤돌 대출을 조금 더 선호하게 되는 것이 당연한 수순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신생아 특례와 비교를 해본다고 하면 이 금리 부분은 확실히 신생아 특례 쪽이 조금 더 저렴하게 확인이 되겠고요. 세부 안이 나와보면은 금리의 확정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일자녀 기준으로 보았을 때 충분히 낮은 금리를 보여주고 있으니까 디딤돌보다 소폭 낮은 금리가 매력을 가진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더군다나 대출 한도 부분 역시도 기존의 디딤돌 대출이 신혼의 이자녀가 사억 원까지 나오는 부분이 특례에서는 오억 원까지 늘어나는 부분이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주택 가격과 대출 한도 부분에서 수혜를 누릴 수 있겠다라고 판단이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신혼부부가 돈이 어디 있어서 육억이 넘는 집을 쉽게 쉽게 살 수 있겠느냐라고 하면은 또 좀 곤란한 이야기가 될 수 있긴 하겠지만, 사회 분위기상 사회 진출하는 나이가 느려지고 있고 결혼을 하는 나이가 더 늦어지고 있고 아이를 낳는 시기는 더 더 더 늦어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사실 돈을 충분히 가지고 결혼하는 분들도 시장에는 상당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신생아 특례가 혼인신고 유무를 그렇게까지 따지지 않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아이가 있다라고 하는, 출산율을 늘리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가 있는 현 상황에서는 저출산 문제를 해소하고 부동산 시장도 좀 도와주려고 하는 정부의 의지가 일견 있는 것으로 해석해 볼 수가 있겠죠. 한편 디딤돌 대출 같은 경우에는 신생아 특례 구입 대출에 비해서 유리한 부분이 있을 수 있겠는데요. 바로 이 년 내에 출산이 아니어도 자녀 수를 카운트해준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사실 지금 기성세대가 좀 불만이 있는 부분들은 아마 이런 부분일 것 같아요. 이 년 내에 출산을 할 수 없는 분들도 계실 수가 있잖아요. 이미 아이들이 초등학교를 갔다거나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황에 있는데 이런 신생아 특례가 나오게 되니까 어떤 상대적인 평가 절하를 좀 체험할 수 있다라는 거겠는데, 그런 부분에서 디딤돌 대출 같은 경우에는 이자녀까지 보장이 되고 있는 부분이 있었으니까 상대적으로 조금 더 배려를 하고 있는 대출이라고 해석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신생아 특례 대출과 특례보금자리론, 디딤돌 대출 세 개의 대출을 비교해 보았는데요. 현재 주택금융공사에서 제공하고 있는 대출들만 비교하더라도 신생아 특례가 가지고 있는 우위는 분명히 있는 것으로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신생아 특례에 이런 기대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신생아 특례 대출이 삼십사조 원이라고 하는 큰 금액을 사용할 의지가 있습니다. 주택 구입자금 대출의 규모가 이십육조 육천억 원이고 신생아 특례 전월세 자금 대출이 칠조 육천억 원 규모입니다. 삼십사조 원이라고 하는 금액은 결코 적지 않은 금액이라고 할 수 있겠고, 이천이십삼 년 특례보금자리론이 삼십구조 육천억 원의 규모로 공급을 했던 부분이 있으니까 거의 그것에 준하는 금융지원이라고 해석해 볼 수 있겠죠. 주택 구입자금 대출 이십육조 육천억 원 부분만 떼서 생각해 보더라도 이천이십사 삼 년 한 해의 아파트 매매 거래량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 수준의 비중을 차지한다고 할 수 있겠고, 특히나 대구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특례보금자리론을 이용해서 주택 구입에 나섰었기 때문에 신생아 특례로 인해서 집을 매수하는 분들 역시도 충분히 존재할 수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연초에 부동산 매수 심리 안정에 신생아 특례가 충분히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해석하고 있고요. 그 부분이 현재 호가의 조정이 일어나고 있는 대구 시장을 어느 정도 진정시켜줄 수 있을 것이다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신생아 특례 뭐 좋은 점만 있냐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문제점이 있고요. 오 년 뒤에 금리 변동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점, 자녀 계획에 따라서 오 년의 고정금리만 주어진다고 하는 점이 약간 아쉬운 부분이 되겠습니다. 특례보금자리론이나 디딤돌 대출 같은 경우에는 고정금리로 대출 기간 내에 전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게 대출을 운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 오 년 뒤에 금리가 바뀔 수도 있다. 그리고 오 년 뒤에 금리 상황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라는 점에서 아쉬운 부분은 분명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한편 우리가 집을 사게 되면 평균 칠 년에서 팔 년 사이에 한번 이사를 하기 때문에 제 생각에 그렇게 큰 제약은 아닐 것이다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집을 매수한 뒤에 막상 살아보면 이 거주주택으로 인해서 얻게 되는 유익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금리 변동이 일부 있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공사에서 반영을 해주는 부분이 있지 않겠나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나 신생아 특례가 가지고 있는 매력적인 부분은 소득 부분이나 대상주택 가액, 대출 한도 부분, 그리고 금리까지 어느 정도 배려를 하고 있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주택 구입에 신생아 특례를 활용하는 것은 상당히 좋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연초 매수 심리가 일부 안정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어쩌면 신생아 특례를 받아서 집을 매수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은 한 아이를 출산하고 키우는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육아를 하는 것에 비하면 집을 사는 것이 훨씬 더 쉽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육아를 하는 부분이 참 행복하고 인생에 있어서 다시는 할 수 없는 경험이고 아이가 주는 행복 역시도 굉장히 크다라고 하겠지만 또 한 번 지나간 강은 다시 건널 수 없기에 신생아 특례를 받기 위해서 아이를 낳겠다 고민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신중하게 고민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원래 부부가 자녀 계획이 있는데 시기가 잘 맞아서 특례 대출을 활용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한다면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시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신생아 특례를 활용해서 살만한 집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대구가 구억 원 이하 기준으로 충분히 괜찮은 아파트 단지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 좋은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질 수도 있겠다 생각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구경북아파트는 여러분이 내 집 마련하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분석하겠습니다. 참 오랜만에 이런 영상을 만들어보는 것 같습니다. 남은 한 해 동안 콘텐츠를 회복하고 채널의 방향성을 잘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에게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